초아 선생님, 저희 아들은 대기업에 다니는데 장손이거든요. 근데 갑자기 필리핀 여자와 결혼을 하겠다고 합니다. 정말 마음이 억장이 무너지는데 어떻게 해야지 아들이 마음을 돌릴까요?
꼭 필리핀 여자가 어때요? 또 장손이면 꼭 한국 여자하고만 결혼해야 하는가? 그건 좀 생각해 봐야 돼. 그게 문제가 아니고 필리핀 여자인데 이게 한마디로 근본도 없고 전혀 몰지각하고 생긴 모습이 이상하고 뭐 이런 것 같으면 몰라도 괜찮은 사람 같으면 필리핀 여자도 괜찮습니다. 장손이라는 것은요, 우리 집안의 그 어떤 대를 이어서 나가야 하는 그런 사람이라고 생각하지만 이제는 대가족 지대가 아니라 핵가족 시대입니다. 그러니까 너무 그렇게 마음을 먹지 말고 좀 긍정적으로 여자의 그 환경, 생긴 모습, 그 다음에 그 사람의 언행, 행동 이런 것을 잘 관찰해서 될 수 있으면 마음을 열어주는 방향으로 해주는 것이 좋으리라고 봐집니다.